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기분 맞지 마.
엄마 어디 갔어? 어디
<laughs> 기분 맞지 마. 알았어.
어디 갔어?
앉아, 앉아, 앉아.
어, 앉아. 어.
누가 해킹했어?
오, 뭔데 이거?
준비 시작.
오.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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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안 열리잖아, 안 열리잖아, 안 열리잖아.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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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도... 그거 목숨.
음, 뭔 기... 어? 내 모가리에 제라오라가 있어요.
응, 뭐야? 어, 뭐야? 오, 씨발 뭐야? 오, 뭐야?
왜?
오, 뭐야? <laughs> 그냥 해피너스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네. 야, 사바나 가자.
근데 개웃기네, 가이오가.
저기, 저기, 사... 저기, 저기.
개웃기네, 이거 가이오. 일단은 가서 드래펄, 아니 드레 그거 하면 잡고.
응.
아, 근데 마을 찾아야 돼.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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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너 거기 가봐. 마을 찾아봐.
아, 내가 말했잖아. 게 너가 여기서, 저기서.
아, 잠만, 잠만. 나 여기 세톰 해놓을게, 세톰 해놓을게, 세톰 해놓을게.
아, 오케이.
세톰 있거든?
아,
런친가 드래펄튼가. 어, 마을이다, 마을이다, 마을이다. 그거 찾아.
오케이. 다, 다 털어, 다 털어, 다 털어. 아, 맞아.
어, 여기 불 많이 판다. 나 그냥 여기다 세톰 해놔야겠다.
세트 해놔. 어, 거기다 해놔.
음, 그냥 파밍만 하자. 여기 애들 모르 있는 것도 모를걸, 여기 뒤에? 님도 모르지.
맞아. 나도 안.
아, 뭐지 마라? 아, 잠깐만, 잠깐만. 사막에도 그거 타, 파밍해 갈까?
팔만 걸침 지금.
아, 뭐, 이미 파밍하고 있어, 이미? 아, 뭐야, 사막인 줄 알았다만?
되지, 나중에. 어?
음, 사스 미션이다.
저거 하면 뭐 줌?
이상한 사탕 이십 개.
응? 그럼 님이 하셈.
음? 어차피 둘 다 돈 버는 거다, 오케이.
이다.
둘 다 돈 버는 전략인 것 같아, 뭔가.
맞아. 우린 근데 레벨로 찍어 누른다는 점이야. 천천히 써, 천천히. 번- 번갈아 가면서 써.
그러니까.
야, 구남든!
어?
왜? 어?
다이아몬드 벌써 발견했다고?
응.
벌써? 겁나 빨리 발견했네, 얘네?
미친 새끼인가? 동화도 있는데?
네. 나 다이아 열다섯 개인데 벌써?
미친. 그러면
철 존나 구해야겠다. 나 그냥 광질로 돈 벌어야, 아니다, 나중에 농사하면 되는구나.
멜탄 나올 수도 있음. 아니, S사탕 세 개 먹이면 너무 먹으니까.
벌써는 아니겠다. 오, 잠깐만, 무장, 아!
예.
무장 저 방금 앉아있었는데 미친놈 바로 일어서네?
아, 아, 까비.
쟤 왜 앉아있었냐?
너 투명가루 이게? 몸통 박치기로. 아, 효과 없어? 기다려봐.
아, 재우고 그런 건 좀 맞긴 해야겠네. 어쩔 수 없이.
인날가름이 하... 고대 헤비볼.
되게 그냥 이렇게 떨어져 안 죽을 것 같은데? 오, 안 죽네. 해준역 노을. 왜, 왜, 왜?
이게 뭔 버그냐?
아마젠타가 있었거든?
뭔? 어.
근데 다크볼을 던졌어 내가.
어.
근데 갑자기 안으로 볼을 들어가더니 볼이 떨어지면서 볼이 깨졌어.
깨졌지? 깨졌지?
그러더니 사라졌어. 뭐야 이게?
그거 버그, 버그야. 어쩔 수 없어. 미안해.
야, 저, 아, 야, 아민, 야, 아민 저거 집 짓기만 하면 내가 없애버리겠어.
야, 소환해.
<laughs> 아니, 그거 내가 내 버그.
야, 이거 소환해야지.
아니, 잠깐만.
열매다. 자몽 열매 하나 심어놓을까? 어, 이거다.
오, 조로하다.
어, 파비 열매. 십육 도가.
응, 밀이다. 아, 맞다. 이거 밀 우클릭해서 수확해야 돼. 유튜브 분들 잘 보세요. 이거를 우클릭하면 수확이 된답니다.
와, 대박.
아, 맞다. 이거 내가 그때 이거 만들어 놨었구나.
뭐,
근데 편리하라고 수확, 수확됨, 수확, 위를 수확하면은 다시 씨앗이 심, 심기게 했었음. 영상 안 봤어?
리버인데. 아, 비치구나. 리버가 아니네.
Yo, bitch!
<laughs>
응? 왜? Yo, bitch! 존나 허리 부러질 준비해, 제시카.
허리 부러질라고. 내가 쌓아서 올라감.
시발? 조용하게. 아, 살짝 절로 가는데?
아,
아, 나도 좀 위로 쌓아야겠다. 아, 진짜.
야, 까비.
너무 위에 있어서 안 뜨나?
이건 또 아니고, 그게 상공 몇에서 쓰는 거니. 오, 뭐야! 바로 앞에.
어, 뭐야, 아니, 아니, 바로 앞에 떴는데 놓쳤어. 아니, 못 봐가지고. 아, 진짜.
까비.
안 떠?
아, 한번 내려갔다 올까?
<laughs> 내려갔다 오는 걸로 하자.
<laughs> 백, 백.
내려갔다 다시. 아, 오바.
아, 개오바. 아, 저 잡는.
아, 이거 둘이 연결해놔야겠다.
그래.
그래서 나 블럭이 더 이상 없음.
어, 내가 올라가서 연결해?
어.
어떻게 내려가게? 아!
<laughs>
<laughs> 미친놈아!
오케이, 일단 만들어놨어.
야!
연습해야겠다, 야. 갈매기로 연습해. 어, 뭐 맞았네. 아, 이게 실제 가면 안 돼. 저는 솔직히.
맞아.
<laughs> 아, 아, 아.
왜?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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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왜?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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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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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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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오, 대낙이다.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도망쳐, 도망쳐. 드릴, 드릴게, 드릴게, 드릴게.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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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예, 쫓아, 쫓아, 쫓아오지 마, 쫓아오지 마, 쫓아오지 마, 쫓아오지 마. 아, 살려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시간 끔.
나 로켓단 얻음.
음, 오케이.
여기요.
<laughs> 존나 웃기네. 이, 이것보다, 오, 야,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니가 없잖아.
아! 걸렸다!
해야 돼, 이제. 발버둥 생김?
아니, 저 새끼들이 무장조 잡고 있어. 기다린다, 이 새끼. 어, 뭔데? 어. 아, 네! 잡아버렸어, 이 새끼! 가유가 떴, 떴다면서 채팅, 채팅창 그거 메시지 꽝, 꽝 깔아 하고 해볼까?
그거, 근데 그거 똑같이 돼?
뭐,
똑같이 돼? 그게?
어떻게든 그, 하면 될 것 같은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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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지영이다.
음, 세톰! 란드도 집이 있어?
응. 이냐.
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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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라.
제발, 제발 날 수 있어라.
과연?
제발! 오!
날아?
나는 것 같은데? 근데 모든 거에 가능한데? 미친, 이 갸라도스 뭐야?
응.
뭐야, 갸라도스?
잡아.
그냥 갸라도스 떠는데?
<laughs> 잡아.
얼음땅 아니야?
어.
개꿀이네. 나 얘 잡아야겠다. 와, 메꾸리 진화시켜야겠다. 아유, 근처에 어디 그거 없나? 탑?
잡았다.
나이, 나이스. 뭐 첫 전설이야?
어.
개꿀? 뭐요?
그냥 떴다고?
응. <laughs> 진화 왜 시켰지?
잡아. <laughs>
나 이거 이상한 사탕 존나 쓰면서 했는데.
혹시 미친 새끼? 가자. 가자, 맞아, 망했잖아.
이제부터 이 집은 제 것입니다.
서울 펑팬이.
이제부터 이 집은 제 것입니다.
제 마음대로 할 수 있음.
<laughs> 이 집은 이제부터 제 겁니다. <laughs> 표지판으로 다 제가 먹습니다.
<laughs> 개새끼야.
<laughs> 표지판으로 제가 다 먹습니다.
정신인가 혹시?
나에겐 표지판 잠금 장치가 있다디.
<laughs> 개새끼인가 혹시? 오, 아게탑이다.
응? 어디? 진짜네?
여기 세트, 세트만 해놓고 싶은데, 아, 저 그걸 해놓을까? 좌표를 저장해놓을까?
이봐, 열리나 봐봐.
님 설치하는 거 봐봐. 진짜 한 번만 봐봐.
열리나 봐봐라고.
아, 설치하는 거 한 번만 봐봐.
봐보라니까.
오, 된다.
오케이. 아, 요걸 언제 바꾸고 있어, 다. 폭력, 폭력적이시네요.
아, 야, 언제 빠개져? 야, 요즘 빠개봐. 안 빠개줘.
어, 그냥 따다다다 빵 해야 돼.
아. 아, 괜히 내구도 썼네. 아. 세미프로 삼까지 떨어짐.
음, 그 정도는 원래 안 잘해.
그거 안 잘하지 않?
나 집 어떻게 돌아가? 여기 배 위에 있어야겠다.
오야, 육화 미친. 에프에이 육화가 근데.
와, 이 개 똑같은데? 이거 진짜 똑같이 만든다. 진짜 와, 개 똑같다. 개 똑같아. 간다? 하이!
응.
<laughs> 한 마리 더?
응.
<laughs> 또 물음표 치겠지?
응.
음. 아.
<laughs>
아, 그치, 미나티지? 아, 깜짝 놀랐네, 아. 아, 비나티를 왜 이렇게 닮았나 했네, 아.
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쟤는 웃냐?